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자, 지금은 3월이죠. 그래서 우리가 1년에 4번 이상은 운영위원회를 개최를 해야 되는데 반드시 해야 될 것이 3월 달에는 개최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또 어린이집 운영위원회에서 3월 달에 개최할 내용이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될 내용이 많아서 오늘은 그와 관련된 것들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오늘 연구소에서 강의를 방금 전에 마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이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다. 저와 우리 연구원들이 또 심사숙고해서 또 관련된 자료를 만들고 찾아보고, 그래서 원장님들이 이거를 가지고 운영을 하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좀 해봤고요. 자, 이게 보육사업 안내도 좀 운영위원회에 어떻게 나와 있는지 그와 관련된 것들도 한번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보육사업 안내에서 운영위원회 명시된 게 뭐가 있을까? 제가 한번 이렇게 쭉 발췌를 좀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러한 것들이 뭐 자료가 나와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2024년 보육사업 안내에서 쭉 한번 제가 그냥 이렇게 발췌해 보니까 운영 시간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고 또 토요일 결정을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쭉 정리를 해봐서 이거와 관련된 자료를 이렇게 제가 운영위원회 자료를 쭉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자료를 또 해드리고 또 운영위원회 필요성 같은 것도 같이 한번 나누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 오늘 자, 3월 19일 강의를 마쳤고, 자, 오늘 저희가 3월 22일 날 금요일 날 오후 5시부터 5시 40분까지 딱 40분만 저희가 강의를 진행하는데 매우 원장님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24시 명시된 운영위원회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운영 기준에 관련된 것도 나눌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근로자 날도 있고, 그다음에 하원 이후에 재등원 불가라는 거. 그래서 안정된 보육환경 조성 차원에서 하원한 아동이 학원 등을 다녀온 후에 재등원하는 것은 불가한 걸로 나와 있고요. 단 아이가 이제 의료기관 진료와 같이 불가피한 경우에는 재등원을 가능하겠다, 이렇게 원칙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원 시에는 반드시 보호자가 원내에 들어와서 인계받는 것이 원칙이고, 물론 이제 차량 운행하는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차량 운행하는 그거에서 그 인수인계가 정확히 돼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각종 기념일, 입학, 졸업, 생일, 어린이날, 종교 행사 등이 있다며 명절 등이 연 10회 이내에 행사에 소요된 비용이 있어야 된다. 근데 해당 행사는 연초에 또는 사전에 어린이집 운영에서 결정한 항목에 대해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3월 달에 결정하면 좋겠지만 3월 달에 다 결정을 못한다면 사전에 운영위원회 보고를 하고 또 이제 12번에 한해서 12에 한해서는 행사에 소요된 비용을 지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특별활동은 어떻게 하는 건지, 특별활동 운영 기준이 영유아보육법 제29조 및 시행규칙 제30조의 2에 있는데 운영계획, 정보 공개라든지 그다음에 보호자의 동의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특별활동 비용, 업체, 뭐 공시활동 변동이 생길 건 반드시 수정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특별활동도 24개월 이상 영유아는 할 수가 있는데, 자, 24개월 이상 영유아가 같은 보육실에 있는데 그 18개월 이상 아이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단 부모님의 그 동의 요청이 있고 어린이집 운영의 심의를 거쳐서 외적으로 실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활동 시간이 낮 12시부터 오후 6시까지인데 단 일단은 그 기본 보육 시간에 특별활동을 시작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12시부터 6시까지긴 하지만 이제 기본 보육 시간에 특별활동 시작해서 연장 보육 시간까지 이어지는 등 불가피한 경우에는 가능하나, 자, 기본 보육 시간이 끝나고 나서 다시 연장 보육 시간에 특별활동 한다는 것은 안 된다라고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이렇게 보육사업 안에 나와 있고요. 급식 운영 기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이거를 부모님들과 운영위원회와 결정에 따라서 급간식 내용을 공개할 수 있고, 공개 방식은 SNS라든지 게시판, 가정통신문, 뭐 사진이나 뭐 공개 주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도 또 운영위원부도 나눌 수 있는 거고, 또 지도 점검 및 지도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있잖아요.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대신에 이제 운영위원분들과 같이 뭐 합동 점검도 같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운영위원회는 무엇이냐? 왜 운영위원회가 어린이집에 설치가 되어 있을까? 어린이집 운영의 자율성과 투명성을 높이는 거가 있고요. 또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강화해서 지역 실정과 특성에 맞는 보육을 실시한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협동어린이집을 제외한 모든 어린이집에서는 운영위원회를, 그러니까 어린이집 운영위원회를 설치 운영해야 되는 그런 규정이 정확히 나와 있고요. 대신 운영 횟수는 분기별로 1회 이상, 분기별로 어린이집 회계연도 기준으로 구분하는데 1분기 3월부터 5월, 2분기 6월부터 8월, 3분기 9월부터 11월, 4분기 12월부터 2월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단 1분기 정기 운영위원회는 반드시 3월 달에 실시를 해야 된다. 그 외에 6월부터 2분기 6월부터 8월 같은 경우에는 6월, 7월, 8월 중, 3분기도 9월, 10월, 11월 중, 4분기도 12월, 1월, 2월 중에 할 수 있는데 1분기만 3월 달에 반드시 실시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왜일까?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에 따라서 예산과 결산 보고 등은 반드시 실시를 하기 때문에 3월 달에 하셔야 된다. 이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운영위원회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어린이집 운영위원회는 자, 5인에서 15인 이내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당해년도 어린이집의 원장님, 보육교사 대표, 또 학부모 대표 이런 것들. 근데 단 운영위원회는 그 정수가 학부모 대표가 2분의 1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좀 말씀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걸 보고 그러면은 운영 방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자, 분기별로 1회 이상 개최가 가능하고 또 전체 학부모한테 그 회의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운영 이런 것들도 공개를 원칙을 가지고 있고요. 회의록을 작성을 하고 보관해야 되는 거고, 단 이 정기 그 운영 방식 외에 아동학대 예방 등의 사유로 학부모 대표 지역사회 등의 요구가 있을 시에는 수시 개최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보육 운영위원장은 어린이집 보육교직원이 아닌 위원 중에서 선출이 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운영위원회에서 우리가 그 할 수 있는 제반사항이 뭘까? 기능이 뭘까? 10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어린이집 운영 규정 재개정에 관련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집 예산 및 결산 보고에 관한 상황. 또 세 번째, 영유아 건강, 영양 안전 및 학대 예방을 위해서 그것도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식 위탁 업체 선정이라든지 관리 상황, 뭐 식재료 조달이라든지 식중독 예방 조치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보육시간, 보육과정 운영 방식 등 어린이집 운영에 관련 사항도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섯 번째, 보육교직원의 근무 환경 개선에 관련된 상황. 여섯 번째, 영유아 보육환경 개선에 관련된 사항. 일곱 번째, 어린이집과 지역사회 협력에 관련된 상황. 여덟 번째, 보육교직원 권익보호에 관련된 상황. 아홉 번째, 부모 모니터링단 모니터링 결과 등 어린이집 운영에 대한 제안 및 건의사항. 또 마지막 열 번째는 보육료 외에 필요경비를 받는 경우 영유아보육법 제38조에 따른 범위에서 그 수납의 결정에 관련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원장은 어린이집 평가 결과를 운영위원회 보고를 해야 된다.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보호자의 어린이집 참관에 관련된 것들은 뭐가 있을까? 그러면은 일단은 어린이집의 그 보호자 참관 관련된 것은 보호자가 보육환경, 보육 내용 등의 확인을 위해 원하는 경우 직접 어린이집을 참관토록 하여서 어린이집 운영의 투명성을 제고하고 어린이집과 부모의 이해 증진 강화의 그 참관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참관 자격은 해당 어린이집 재원 중인 영유아의 보호자가 가능하다. 그다음에 시기 및 방법은 보호자의 요구에 따라서 보육에 지장이 없는 시간대를 선택하고, 두 번째 어린이집 운영의 심의를 거쳐서 참관 방법, 참관 일시 등을 정할 수 있다. 그래서 어린이집 원장은 보호자와 보육교사 의견을 충분히 들어서 시기와 방법을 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단순 관찰 및 면담은 영유아 보호자와 어린이집 원장 및 보육교사 협의하에 수시 진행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어린이집 원장 및 보육교사 협의하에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또 그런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데, 자, 그러면은 또 뭐가 있을까? 그러면 어린이집 운영위원회는 이제 중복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왜 필요한지. 여기서 보니까 어린이집과 학부모의 어린이집 운영에 대한 상호 협조, 신뢰성, 그다음에 운영의 자율성, 투명성. 결론은 뭡니까? 영유아들에게 보다 좋은 질 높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심의할 내용은 이거다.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제일 궁금하셨던 게 오늘 어린이집 운영위원회는 어떻게 구성하나요? 그러면은 자, 크게 네 가지. 어린이집 원장, 보육교사 위원, 그다음에 보육 부모 위원, 지역사회 위원이다. 그러면은 다른 것들은 이제 가능한데 부모 위원은 누구냐? 당해 어린이집에 자녀를 보내는 부모에 한해서다. 어떤 분이 조부모도 가능하냐라고 하는데 여기에선 장애 어린이집에 자녀를 보내는 부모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 뭐 보호자도 가능하겠죠. 법적인 보호자. 지역사회 위원은 누구냐라고 했을 때, 자, 지역사회 위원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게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지역사회는 당해 어린이집 지역을 생활 근거지로 하는 보육 전문가. 그 다음에 또 기타 지역 및 어린이집 운영에 기여하고 있는 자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그 생활 지역이 아니다 하더라도 기타 지역에서 어린이집 운영에 기여하고자 하는 자는 얼마든지 가능하다. 또 직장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그 업무를 담당하는 분이 지역사회 위원으로 가능하다. 그 다음에 해당 어린이집과 관련 있는 지역 주민, 지역대표, 동장님이나 통장님 등 또 졸업생 부모님, 또 법인 어린이집은 법인 담당자가 가능하다. 근데 가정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지역사회 인사는 제외할 수 있다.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 임기는 어떻게 되냐? 그 임기 부분도 원장님들 질문 참 많이 하셨어요. 자, 우리가 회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운영위원회 임기는 1년으로 하되 연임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임기 개최일은 매년 3월 1일자로 할 수 있고, 또 운영위원회 자리가 공석일 경우는 보궐 선출을 가능하고 선출된 위원회 임기는 전임자의 남은 임기로 정할 수 있다. 다만 잔여 임기가 6개월 미만일 경우에는 위원 정수의 4분의 2 이상의 자리가 비지 않을 경우에는 운영위원회 결정으로 선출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어떨 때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자격이 상실되냐 이런 것들도 이제 쭉 나와 있습니다. 진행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보통 보니까 운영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어린이집 운영위원과 어린이집 원장님은 안건 접수를 받고요. 그 다음에 그 안건을 또 발의를 하고 또 발의를 해서 어린이집에 이제 원장님과 운영위원분들은 회의를 개최를 할 수 있다. 그 순서가 자, 개회를 선언하고 안건을 상정하는 거죠. 보고 및 안건 설명하고 질의 답변 및 토론하고 표결, 결과 선포, 그다음 폐회까지. 또 제가 자료 중에 회의 내용도 쭉 한번 PT를 만들어서 더 드렸거든요. 조금 이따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린이집 운영의 준비의 모든 거 저희가 자, 오늘 했고요. 자, 오늘 했고 3월 19일 했고 3월 20일 이번 주 금요일 날 5시부터 5시 40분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거는 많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듯 모르고 있는 운영위원회 잘하는 습관들이 있는 거, 그다음에 운영위원회 어떻게 할 것인지 보육사업 안내를 보면서 촘촘히 한번 살펴보고 관련 서류라든지 한글 파일, 카드뉴스 모두 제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정말 저렴한 비용에 어린이집 운영에 도움을 드리고자, 원장님도 이거 언제 준비를 합니까? 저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알고 계신 분도 많이 있는데 시간이 안 돼요. 어린이집 가보면 너무 많은 우리 원장님들이 업무가 너무 과다해요. 또 선생님들도 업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 인성플러스 연구소가 어린이집 운영에 어려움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이 강의를 들어주세요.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와 함께 하시면 안심이 될 거예요. 자, 이런 부분 저희가 또 안내 좀 해드렸고요. 또 어떤 자료가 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일단은 보육사업 안내 나오는 운영 안내가 있는 거고, 자, 회칙이 다 있으시죠. 어린이집별로 회칙이 있을지언데, 그러면은 그 회칙을 한번 쭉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어린이집 회칙. 이거 회칙은 이제 어린이집마다 다 다를 수는 있지만 거의 똑같은 상황이 있는 거죠. 목적, 기능. 기능도 이거 아까 설명해 드렸죠. 임기. 이런 것들은 좀 원장님과 얼마든지 이거는 운영위원분들하고 미리 이게 그러니까 위원분의 신분이라든지 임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수정이 가능해요. 근데 임기는 1년으로 하지만 연임할 수 있다. 근데 우리는 연임을 안 하게 하겠다. 그럼 여기다가 운영위원회 회칙을 운영위원회에서 변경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격은 어떤 분일까? 임무는 어떤, 우리가 위원회 의무는 뭐냐? 품위 유지하셔야 된다. 회의 성실 참여하셔야 된다. 또 어쨌든 재산상의 권리 이익을 취득하면 안 된다. 정치적, 종교적 중임을 하셔야 된다. 뭐 이렇게 쭉 나와요. 자격 상실, 그다음에 위원회 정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선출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 다음에 학부모 위원회 보육교직원은 어떻게 이제 임기 선출은 어떻게 선출을 할 것인지, 보고는 이게 조직이 쫙 나와 있어요. 조직이 나와 있어서 이제 이게 제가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했는데 필요한 부분은 조금 좀 보시고 원장님이 촘촘히 보셔서 수정하셔서 우리 어린이집의 회칙을 좀 만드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좀 드리고, 자, 우리 어린이집의 운영위원회 그런 매뉴얼은 어떤 걸 사용하느냐. 자, 이게 오래됐어요. 2012년에 이거를 그 매뉴얼을 보건복지부에서 주셨어요. 근데 이게 매뉴얼이에요, 저희가. 근데 이제 수정 보완할 수 있는 거 수정되고 좀 변경되고 추가한 것은 자, 해마다 보육사 반내 명시를 해서 거기에 관련 그 명시된 것을 수정해서 사용하시고, 그다음에 모든 것들은 여기에 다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2012년 자료지만 아우, 이거 보시면 충분히 지금도 촘촘히 보시면 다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좀 보시면서 하시면 좋겠다. 이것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까? 자, 아까 제가 회의를 시작할 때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 건지 이것도 한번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시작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좀 적어봤어요. 그래서 운영위원회 회의 시작 마무리, 의사봉이라고 하죠. 빵, 빵, 빵. 이거는 안 하는데도 많이 있지만 이왕이면 제가 쿠팡에 봤더니 이게 15,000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뭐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자유지만 한번 이왕이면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아까 이렇게 보건복지부에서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하면 이렇게 매뉴얼 자료 중에서 그대로 한번 발췌를 해봤어요. 그래서 운영위원 분들이 발언 시 유의할 점 이렇게 이제 이거를 좀 9가지를 했는데, 이거는 우리가 모두를 위해서 품격 있는 회의를 위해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린이집의 발전을 위해서, 영유아의 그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운영위원은 개인의 자격으로 참석한 것이 아니므로 개인적인 감정과 이해를 가지고 발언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의견을 이야기할 때는 결론을 먼저 말하고 이유와 소견은 나중에 말합니다. 발언 시 바른 자세로 말합니다. 위원 간의 토론을 하지 말고 자기 의견만을 말합니다. 반대는 상대방의 발언 주장에 대해서만 하고 사람에 대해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를 표시할 때는 그 이유를 정확히 전달합니다. 답변 시 회피하거나 어물쩍 넘어가는 답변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질문자를 무시하는 발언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질문자가 질문한 도중에 그 의도를 미리 짐작하여 답변하지 않습니다. 이 지금 9가지를 그 자료 그 우리 매뉴얼을 주셨는데 이 외에 또 우리가 또 주의할 점이 있다면 운영위원분들하고 또 협의해서 이렇게 이런 발언 시 유의할 점도 왜 품격 있는 좀 운영위원회가 잘 되기 위해서는 서로가 적절한 안전거리 확보하고 예의를 지키고 존중하는 그 회의 문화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의할 점도 그게 나와 있어서 말씀드렸어요. 자, 회순, 자, 괴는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제가 이렇게도 이제 했는데 지금부터 제1회 뭐 예를 들어서 2024년 제1회 1차 뭐 인플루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정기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뭐 국민은회가 있겠습니다. 잠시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한 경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국민은회는 생략하겠습니다. 뭐 하셔도 되고 이거는 좀 편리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원장님 말씀. 자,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4학년도 위원님들과 소통하며 영유아가 안전하고 행복한 어린이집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 발전을 위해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짧게 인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성원 보고. 자, 일단은 이거 개선언은 누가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운영위원장이 이미 뽑혀 있다면 운영위원장님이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운영위원장님이 3월 달에는 아직은 선출이 안 돼 있다 하면 원장님보다는 교사 대표가 이 회의를 좀 이렇게 순서를 좀 그 사회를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운영위원장을 먼저 선출을 하고, 자, 운영위원장이 선출이 됐다면 자, 운영위원장이 개의 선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영위원장이 자, 회의 전 성원을 확인하겠습니다. 위원 10명 중 9명이 참석하시어 성원이 되었으므로 개의를 선포하겠습니다. 딱 의사봉 빵빵빵 이렇게 또 한 거죠. 자, 먼저 안건 심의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원장님으로부터 보고사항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장님이 준비하신 게 막 있으실 거예요. 행사도 있고 특별활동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특성화 교육도 있고 또 어린이집 관련된 기타 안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장님이 보고를 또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제출된 심의 안건, 안건 심의가 몇 건인지 이거에 대해서 일단 말을 하고 안건 설명하고 또 질의 답변 및 토론 받고 이제 이게 또 안건 심의하고 저 질의 답변 및 토론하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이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됐다면 이제 예결산도 원장님이 예산이나 결산 보고도 이제 다 끝났겠죠. 그러면 이 안건에 관해 다른 의견이나 질의사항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얼마든지 질의응답 및 토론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별 의견이 없고 이대로 가도 문제가 없겠다 그랬을 때는 자, 원안대로 승인한 것에 동의합니다. 위원분 중에 한 분이 그러면 또 다른 분도 동의에 제청합니다. 그래서 위원 전원이 동의에 제청합니다. 동의에 제청합니다. 이게 승인이 됐다 하면 이제는 그러면은 이제 그 위원장이 그럼 2024학년도 인프라 어린이집 안건 및 예산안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안건에 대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기타 다른 안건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씀이 없으시면 오늘 회의를 폐회하고자 합니다.
자, 다 확인하시고, 자, 이것으로 2023년도, 2024년도 제1차 인프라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회의를 선포합니다. 땅, 땅, 땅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저희 인성플러스 연구소에서, 왜냐하면 원장님들이 다양한 자료를 난 운영위원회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알 듯 모르신 거, 그리고 조금 저희 연구소가 거기에 조금 더 좀 도움이 드리고자 만들었다는 거, 그리고 운영위원회 이제 안건 같은 게 뭐가 있을까 제가 만든 자료를 좀 보여드려 볼까요? 이런 자료 또 좋을 것 같아요. 운영위원회 안건 먼저, 자, 우리 운영위원회 해요. 이렇게 뭐 글씨를 크게 좀 보여드려 볼까요? 운영위원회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형태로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걸 하니까 뭐 합니다. 이렇게. 물론 3월 달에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또 2차 때, 3차 때, 4차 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이 촉장 보여드릴까요? 이 촉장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이 촉장. 자, 이 촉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촉장. 저 연구소가 이렇게 이 촉장 이렇게 쓰는 그 틀이에요. 이 촉장, 뭐 땡땡, 기아를 2024년도 땡땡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학부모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어린이들과 어린이집 성장 발전을 위하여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촉 기간 이렇게 써서 땡땡 어린이집 직인 딱 찍어서 주시면 학부모님도 되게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운영위원장일 수도 있고 운영위원 부모, 학부모, 이거 학부모 위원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회의록 같은 경우에도 원장님들이 회의록을 좀 해달라 그래서 간단하게 두 가지 형태로 좀 정리해 드렸어요. 간단하지 않아요. 아주 책을 만들어 드렸어요. 책을. 그래서 우리 이렇게 원장님한테 힘을 빌려서 그 국공립 원장님이 주신 자료를 토대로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을 좀 이렇게 얹혀봤어요. 이거는 그냥 쭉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결산 보고하고 운영위원 보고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걸 쭉쭉 넣어드렸으니까 이렇게 어린이집에 어떻게 이런 거, 그때 이제 협의사항 같은 거. 그래서 부모님들한테 키즈노트나 아니면 SNS상이라든지 어딘가에 또 이렇게 좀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좀 디자인 하나 해드렸고, 또 하나 회의록을 좀 볼까요? 자, 또 하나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는 안건 협의사항, 이혼 이렇게 결과 안내문 이렇게 해드렸어요. 충분하시죠? 자, 그 다음에 카드 뉴스, 결과 안내문, 카드 뉴스 이렇게 운영위원회 이렇게 우리가 했어요. 카드 뉴스로 간단하게 안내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전에 안건 안내를 하셨을 때도 뭐 이거 좀 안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한 것들을 이렇게 이런 걸 좀 넣어드렸으니까 정말 필요한 자료를 저희가 쏙쏙 드렸어요. 아낌없이 어린이집 운영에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하신 분은 꼭 이번에 이제 22일 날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자, 여기 제가 아까 좀 소개를 해드렸죠. 수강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디다가 자, 하시면 좋을까? 자, 전화번호를 드렸는데 그게 저장이 안 된 것 같아요. 010-8682-4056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네, 어쨌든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지금 보여드린 이 자료는 그냥 다 그대로 드릴 거라는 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자료는 강의를 들으시면 혜택을 받으실 것 같아요. 자, 이걸로 2024년 자, 3월 어린이집 운영위원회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모든 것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